시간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학개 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학개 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을 우리 우선순위 점검하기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우리 학개 1장 1절에서 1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자주 들었던 말 중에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라는 그런 말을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중요한 것이 남들보다 얼마나 더 빠르게 성공가도를 달려가는가, 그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어떤 방향을 향해서 달려나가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누리고 모든 것을 다 경험해 보았던 솔로몬이 전도서 9장 11절에서 이런 말을 남깁니다. 우리 전도서 9장 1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는 분명한 진리 한 가지는 우리가 빠른 속도로 인생을 달려간다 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인생의 성공을 경험하고 한 걸음 더 먼저 앞질러 간다 해서 그것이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우리에게 평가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학개서의 내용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내용이 오늘 이러한 내용과 관련된 것입니다. 그럼 학개서는 1차 포로 귀환에 돌아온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쓰신 선지서입니다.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전하게 하신 그 이유, 그 상황을 4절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그럼 왜 하나님의 성전이 황폐해졌습니까? 돌아온 포로들이 성전을 지려고 했던 그 첫 출발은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주전 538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때가 이르자 페르시아가 바벨론을 정복하게 되고, 그리고 바벨론은 포로들에게, 바벨론 포로 생활을 했던 그 포로 식민지 백성들에게 고향으로 돌아가라라는 우리가 잘 아는 고레스 칙령을 내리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지어줘 좋다라는 그런 허락도 동시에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소식을 듣고 고향 이스라엘로 돌아가려고 결심한 사람들이 바로 1차로 포로로 귀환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는 총독 스룹바벨과 그리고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바로 1차 포로에서 귀환민들을 이끌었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럼 사실 고향으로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다는 것은 쉽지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70년 동안 비록 포로 생활을 했지만 나름대로 그 70년이라는 기간 동안 신분은 포로였지만 몸과 마음과 또 생활 습관과 패턴들은 어느 정도 적응해 가면서 그곳에 더 정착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주셨던 분명한 선지자를 통해서 주셨던 분명한 회복의 약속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이들이 자신이 누릴 수 있었던, 또 편하게 생활할 수 있었던 그곳을 멀리하고 고향으로 돌아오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럼 이들이 돌아오기로 결심한 이유, 그리고 돌아와서 가장 먼저 했던 일이 바로 에스라서 3장 말씀을 보면 포로에서 귀환한 첫 해에 무너졌던 하나님의 제단을 복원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둘째 해 둘째 달에 성전을 재건하는 그 기초를 놓는 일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모습처럼 첫 출발, 첫 시작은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머지않아서 이 일들이 더 지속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주변 민족들이 방해하고 음모를 꾸미고 또 스스로 낙심하고 주변 환경들을 보니까 더 이상 성전공사가 진행될 수 없을 그런 상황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이 황폐해진 상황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그 기간이 얼마나 되었습니까? 오늘 학개 선지자가 말씀을 전한 때가 1절에 보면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그달 초하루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이때가 주전 520년 경입니다. 성전 건축이 시작되었던 그때를 536년으로 보면 약 16년 동안 하나님의 성전이 기초는 놓였지만 기초만 놓여진 채 더 진척이 되지 못하고 황폐한 채로 방치된 그 기간이 무려 16년이 지났다는 것입니다. 그럼 오랫동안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이 황폐하게 방치된 그 상황에 오늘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새겨드려야 할 말씀을 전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또한 너무나 오랫동안 방치되었던 이 황폐한 성전의 모습과 같지는 않으십니까? 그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황폐한 성전, 그저 외적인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구약시대에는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전이 성전이었다면, 그러나 성령이 오시고 또 예수님의 구속사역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하나님께서 성전을 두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성령의 전인 우리의 삶을 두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두고 성전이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황폐한 성전, 오랫동안 아무도 손대지 않고 방치되었던 이 성전처럼 내 삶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오랫동안 소원해지고 그 관계가 끊어진 채로 살아오고 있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또한 황폐한 성전과 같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의 감격을 체험했지만, 그래서 그 놀라운 은혜를 간직하면서 내가 내 인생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 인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겠습니다라고 비장한 각오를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내뱉었지만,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저런 이유들로 핑계거리들이 늘어가고 그 처음의 고백들이, 그 처음에 뜨거웠던 마음들이 어느새 사그라들고 희미해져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가 먹고 사는데 너무나 바쁘게 지내다 보면 하나님을 생각할 여유조차도 그 마음조차도 사라져 버립니다. 그러면서 다른 것에 우리의 마음이 향할 때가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황폐한 성전이 완공되지 못한 채로 그렇게 방치된 그 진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4절 말씀을 보십시오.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책망하십니다. 우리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성전이 이렇게 오랫동안 방치되었는데 너희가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은 행동이냐라고 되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판벽한 집, 어떤 집입니까? 하나님의 집은 너무나도 보잘것없이 미완성인 채로 완공되지 않은 채로 있었지만 판벽한 집, 벽과 지붕에 각종 화려한 장식을 했던 그런 화려하고 안락한 집, 아주 잘 꾸며진 집을 판벽한 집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와는 반대로 하나님의 집은 16년째 공사가 중단이 되고 미완성 상태로 놓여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신의 집을 잘 꾸며놓고 자신의 안정을 위하여 살아가는데 온 정신이 쏠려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일들을 하는데 그들의 삶이 빨랐다는 것입니다. 9절 하반절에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책망하십니다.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그럼 두 번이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너희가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다. 하나님의 성전은 황폐한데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라고 책망하시는 그 질문에, 그 책망의 본질적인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선순위가 빗나가 있고 우리의 우선순위가 잘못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라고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우선순위가 다른 길로 빗나가 버렸고 우리의 우선순위가 잘못되어 있었다. 바로 그 사실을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책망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도 백성들이 이 황폐한 성전이 왜 이렇게 이럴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를 핑계를 대면서 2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유는 그럴듯해 보이지 않습니까? 내가 일부러 하나님의 성전을 그냥 황폐하게 내버려 두지 않았다는 겁니다. 내가 이 성전을 지으려는 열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살아가려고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외적인 환경이 따라주지 않아서 내가 잠시 그것들을 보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성전공사가 허락이 떨어질 때까지 내가 잠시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럼 나름대로 이런저런 겉으로 보기에 합리적인 이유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유들처럼, 이런 핑계들처럼 우리의 삶에 다급한 문제들이 해결되고 나면, 또 어느 정도 삶의 여유가 찾아오고 시간이 지나고 나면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 삶이 저절로 가능하게 됩니까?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여러분도 삶이 지나면서 경험하셨던 것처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지금보다 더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삼고 살아가기가 결코 녹록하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자연적으로 더 멀어지면 멀어졌지, 시간이 또 어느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그것이 저절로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그래서 바쁜 시기에 너무나도 나의 삶이 분주하고 또 수많은 문제들로 산적해 있지만, 바로 그런 시기에 우리의 우선순위를 하나님을 향해 두는 그 훈련들을 하지 않으면 환경이 좋아진다고 해서, 우리의 삶의 형편이 지금보다 더 나아진다고 해서 우리의 삶의 방향이 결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둘러싼 환경이 결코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직장만 들어가면, 직장 문제가 해결되면, 또 결혼하고 나면, 또 이런저런 문제들이 해결되고 나면 수많은 꼬리표들을 달게 되지만, 그러나 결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의 삶에 그런 문제뿐만 아니라 주변의 상황들이 하나님을 향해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의 선한 결심조차 꺾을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위해 드릴 수 있는 시간도 갈수록 한정이 됩니다. 또 우리가 원하는 만큼 그런 환경들도 허락되지가 않을 때가 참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그렇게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어갑니까? 하나님께 대해 점점 무관심해져 가고 하나님의 일에 조금씩 등을 돌리게 되고 또 뒷짐을 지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내 삶에 지금 이게 당장 급하니까 이 문제만 해결되고 나면 내가 하나님 위해서 살아가겠다라고 그럴듯한 수많은 이유들이 우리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어느새 그 첫 사랑과 또 첫 마음들이, 하나님을 향했던 그 첫 결심과 열정들이 조금씩 희미해져 가기가 쉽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끊임없이 반복해서 점검하고 또 끊임없이 돌아봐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내 삶의 우선순위를 무엇에 어디에 두고 살아가느냐. 바로 이 질문부터 우리가 바로 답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살고 아무리 노력을 하면서 산다 할지라도 우리 학개서의 말씀에서 보는 것처럼 그 삶의 결론이 어떻습니까? 헛수고로 끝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드리는 이 예배 자리가 바로 그런 자리인 것입니다. 매주 바쁘게 살아가다가 일주일에 한 시간, 한 시간을 멈추어서서 다른 것들을 다 제쳐놓고 지금 내 삶의 목표와 목적이 어디에 가 있는지, 내가 무엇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땀을 흘리고 쉬지도 못하고 그렇게 수고하면서 살아가는지, 내 삶의 목적과 방향과 의미들을 하나님 말씀 앞에 멈추어서서 점검하고 돌아보는, 다시 한번 재조정하는 시간이 바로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황폐한 채로 하나님의 성전을 내팽개쳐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번이나 반복해서 오늘 5절과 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화면을 보고 5절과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7절입니다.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여러분, 두 번이나 반복해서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되지 않는 그 삶의 결론이 무엇인지, 왜 지금 내 삶에 이러한 공허함과 목마름과 또 만족이 없는지를 하나님께서 이 5절과 7절 앞뒤 말씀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면서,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이러한 삶의 해결책과 원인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펴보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럼 너희의 행위를 살펴보다라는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그럼 행위라는 이 히브리어의 원어가 데레크라는 말인데 이런 뜻이 있습니다. 인생 행로, 태도, 습관, 또 사람의 활동과 행위를 은유적으로 묘사할 때 쓰는 그 말이 바로 행위라는 이 히브리어의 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말 성경에 보면 너희의 행위를 살펴보라, 이 말을 너희가 걸어온 길을 잘 생각해보라 라고 그렇게 바꾸어서 번역했습니다.
너희가 걸어온 인생길을, 너희가 삶을 살아가는 너희의 삶의 태도와 습관들을, 너희가 지금까지 이때까지 살아왔던 너희의 모든 활동과 행위들을 하나님 앞에서 멈추어서서 한번 신중하게 주의 깊게 생각해 보라라고, 너희의 행위를 살펴보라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자기 행위를 살펴보라라고 이렇게 책망하시는 학개 선지자를 통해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첫사랑을 잃어버린 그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 2장 4절과 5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우리 화면을 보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그럼 첫사랑을 버렸다. 또 처음 행위를 잃어버린 그 모습 때문에 책망하는 이 모습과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행위를 살펴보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뒷전인 채로 자기의 판벽한 집을 짓는데 더 빨리 달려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똑같다는 것입니다. 첫사랑을 버렸다. 처음 행위를 잃어버린 것, 그것을 돌이켜라. 다시 가져라. 그럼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삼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 나를 위해 살아가는 이 삶을 돌이켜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판벽한 집을 짓는데 바쁘고 또 때가 아니라고 핑계를 대면서 다급한 문제에 함몰되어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의 행위를 살펴보고 너희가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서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 자신의 행위를 살펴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6절과 9절 그리고 11절까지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고 한번 보십시오. 6절과 그리고 9절부터 11절까지 하나님께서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었다. 또 9절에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10절과 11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고 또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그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살아가지 않을 때, 그러므로 너희의 그런 삶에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삼기보다 너희의 판벽한 집을 짓기에 빠른 그런 삶의 결론으로 하늘이 이슬을 그치고 땅은 산물을 그쳤다라고 말합니다. 만군의 통치자이시고 생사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땅에 그 백성들에게 한재, 가뭄을 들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벗어나 있을, 하나님과 멀어져 있을 때, 하나님과 상관없는 열심으로, 우리의 열심으로만 인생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삶의 결론이 어떠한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럼 재밌게도 오늘 성전이 황폐해졌다라는 이 단어의 원어와 그리고 한재, 가뭄이 들었다라는 이 단어의 원어가 비슷하게 들리는 그런 말입니다. 황폐하다는 그 말이 하레브인데 한재, 가뭄이 들었다라는 말이 호레브입니다. 말장난 같지 않습니까? 그럼 둘 사이에 결코 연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둘 사이에 긴밀한 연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우리의 우선순위가 잘못될 때 우리의 삶 또한 황폐하고 가뭄이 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의 우선순위가 잘못될 때 우리의 삶 또한 황폐해진다. 우리의 영적 생활이 황폐할 때 우리의 일상생활 또한 황폐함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럼 사람의 참된 만족과 기쁨, 그것이 어디에 달려 있습니까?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달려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을 위해 살아가는 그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리지만, 반대로 그런 삶에서 멀어질수록 많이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또 많이 뿌릴지라도 많은 수확을 거두지 못하게 되는 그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런데도 우리는 어떻습니까? 자기를 위해 판벽한 집을 짓는데 또 잘못된 방향을 위해서 우리의 인생을 빠르게 달려가는데 우리의 삶이 몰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설교를 준비하면서 찾은 글귀를 읽어드리고 설교를 마무리하고 합니다. 내게 하나님은 3등입니다라는 그런 제목인데 화면을 보시고 한번 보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게 하나님은 3등입니다. 1등은 하고 싶은 일, 2등은 해야 하는 일, 3등은 하나님을 만나는 일. 하고 싶은 일 다 하고 해야 하는 일도 다 마치고 그 후에 여유가 있으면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은 내게 늘 내게 있어 3등입니다. 어려운 일이 생길 때도 하나님은 3등입니다. 내 힘으로 한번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도와달라고 하고 그나마도 안 될 때 하나님을 부릅니다. 하나님은 내게 있어 늘 3등입니다. 거리에서도 3등입니다. 내게 가장 가까이 있는 것은 나 자신이요, 그 다음은 내 마음을 읽어주는, 알아주는 사람이며, 그 다음에야 저 멀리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하나님께 나는 항상 1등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부르기만 하면 하나님은 가장 우선적으로 나를 도와주십니다. 내가 괴로워할 때는 만사를 제쳐주고 달려오십니다. 아무도 내 곁에 없다는 생각이 들 때면 홀로 내 곁에 오셔서 나를 위로해 주십니다. 나는 하나님께 언제나 1등입니다. 나도 하나님을 1등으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만사를 제쳐놓고 만나고 작은 고비 때마다 손을 꼭 붙잡는 내게 1등으로 가까이 계신 하나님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1등으로 여겨주시는 하나님, 그분을 나도 1등으로 모시고 싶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읽어드린 글귀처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 있어서 늘 뒷전으로 3등으로 물러나 있지는 않으십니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우선순위 정도가 아니라 우리 인생의 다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절대 순위가 되어야 하는 분입니다. 오늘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바라기는 이 말씀에 순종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절대 순위가 되는 삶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희의 행위를 살펴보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 앞에 하나님은 나의 몇 번째 순위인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수많은 문제들과 내 삶을 꾸려가는데 하나님 항상 그것이 우선순위가 되어가며 하나님을 향한 첫 마음과 첫 열정과 첫사랑을 잃어버린 채로 하나님이 뒷전인 채로 살아갈 때가 참 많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다시 한번 오늘 학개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떠난 인생, 하나님과 멀어진 인생, 그 삶의 결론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손의 수고를 뛰어넘어 빠르게 달려가는 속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절대 순위가 되는 바른 방향으로 달려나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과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절대 순위, 우선순위가 되는 삶을 회복하게 하셔서 하나님 무엇을 하든지 먹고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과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